제가 신용카드 서비스 중에 카드론이나 카드값을 이월하는 리볼빙 단기카드 대출은 들어봤지만 요즘 신용카드 잔여 한도로 현금 는 신개념 서비스를 많이들 사용하셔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누구나 이용 가능한 소망뱅크. 먼저 신용카드 한도가 100만원이 있다고 했을 때의 한도는 현금 대신 사용이 가능하지만 현금으로 바꾸는 건 단기카드로 가능하나 신용점수에 지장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카드 대출 한도가 낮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게 신용카드 한도로 현금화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건 신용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대출이 아니라 신용카드 한도를 필요한 만큼 자유롭게 사용해서 현금으로 바꿔주는 간단한 현금화 서비스인데요. 많은 분들이 기존에 아시는 카드론 같은 현금 서비스 아닌가라며 오해를 하실 수도 있지만 이용 방법을 알게 되시면 큰 차이점이 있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우선 본인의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필요한 금액만큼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 상품권을 상품권 매입 업체에 보내주시면 즉시 입금해주는 방식인데 돈이 급할 때 정말 유용하죠. 카드 한도는 있는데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 꼭 있잖아요. 상품권 매입 업체가 합법 업체이다 보니 세금도 내고 해야 해서 소정의 수수료는 발생하지만 꼭 필요할 때 방법을 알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 알려드립니다. 신용에도 지장이 없고 언제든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 필요하실 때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급하게 비상금 마련을 알아보고 계신다면 신용점수도 안전하게 지키면서 좀 더 합리적인 방법으로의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 아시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상품권 판매할 수 있는 업체 주소는 아래 링크와 주소를 따로 기입해 놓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